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노터스 보실 건데요. 자, 노터스가 어제는 마이너스 칠 퍼센트 빠지고 오늘은 마이너스 육 퍼센트 빠지면서 도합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가 빠졌어요. 그래서 굉장히 지금 패닉이 오고 힘드신 분들 계신데, 일단은 노터스가 이 최저가 육천육백칠십 원짜리를 지켜주는 가운데서 우리가 홀딩하면서 갈 필요가 있다. 그리고 왜 홀딩을 해야 되냐? 이 종목이 시장에서 관심을 많이 받았었던 종목이고 권리락 이후에도 급등이 나왔었던 종목이에요. 그리고 나서 삼각수렴 만들었죠. 그리고 이 박스권을 만들어줬는데 이 박스권에서 뭐 마이너스 육 퍼센트 나오든 팔 퍼센트 나오든 칠 퍼센트 나오든 결국에 이 최저점을 지켜준다면, 육천육백칠십 원 지켜준다면 결국에 되돌림 파동이 한번 나온다라는 거예요. 이 되돌림 파동에 대해서 제가 이전에도 설명을 드렸는데 이 시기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다음 주에 나올지 다다음 주에 나올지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되돌림 파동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핵심 매매 전략과 노터스 관련해서 아주 중요한 내용을 오늘 말씀드릴 건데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기 전에 제가 이 광고를 넣지 않거든요. 그래서 광고를 넣지 않으면서 유튜브 수익 못 내더라도 여러분들이 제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저는 충분히 거기 성취감 느끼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 광고 넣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다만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셔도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여러분들 종목 분석 전에 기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려 하는데요. 제가 전해드릴 소식은 기쁜 소식이지만 현재 주식시장은 전혀 기쁜 상태가 아니죠. 굉장히 안 좋은데 이렇게 하락장이 장기화되면서 여러분들 보유하신 종목들 손실 많이 나셨을 거예요. 그래서 물론 돈을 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이 손실을 보고 있다. 그래서 저도 주식 처음 할 때는 그런 과정들을 거쳤기 때문에 지금 딱 손실에 대한 두려움이 굉장히 가득해질 때입니다. 그래서 이때 물린 종목들 계속 손실 커져만 가고 새롭게 다시 투자는 못하고 이런 상황이 온다라는 거죠. 이걸 가지고 우리는 이제 패닉이라고 하는데, 패닉 상태. 하지만 이런 시장에서도 상승하는 종목은 항상 있고 돈을 버는 사람들은 항상 있다. 결국에는 뭐냐? 시장이 좋건 안 좋건 이 세력들은 돈을 벌 종목을 찾아서 주가를 올린다는 겁니다. 이게 주식시장에서 깨지지 않고 있는 법칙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종목들을 찾아서 투자를 한다면 충분히 돈을 벌 수가 있다. 이런 이야기가 되고요. 제가 하락장에서 여러분들 원금 복구하시고 그리고 수익 내실 수 있도록 삼월부터 해서 이벤트를 현재까지도 계속하고 있어요. 그래서 삼월 달에는 한신기계 추천드렸고 사월 달에는 휴림로봇, 사월 칠일날 정확하게 제가 추천 문자 드렸죠. 그리고 오월 달에는 오월 구일날 월요일날 정확하게 노터스 매수타점 드리면서 최소 매월마다 오십에서 많게는 백 퍼센트까지 수익을 내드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유월 달에도 제가 종목 보내드려서 현재 수익 구간에 있고, 지금부터, 지금 유월 이십일인데 지금부터도 또 급등 나올 섹터 종목들이 있습니다. 왜냐? 오히려 이렇게 시장이 안 좋을 때 급등 나오는 섹터들이 있다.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지금 식량, 사료, 비료 섹터에 수급들이 들어오고 있죠. 대표적으로 고려산업 보시면 이십일선 밑에서 놀다가 갑자기 이십일선 지지받아주면서 음봉 떴어요. 그리고 제가 뭐라 말씀드렸죠? 저와 함께 하신 분들께 시초가, 오늘 시초가에 매수 사인 드렸습니다. 왜냐? 이십일선 위로 올려놨기 때문에, 이 빨간색 선 위로 올려놨기 때문에 다시 한번 급등 나올 거고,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가 전쟁이 지속되면서 이 식량에 대해서 수출 제한을 팔십 퍼센트까지 올렸어요. 그럼 어떻게 된다? 당연히 식량, 사료, 비료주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섹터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세력들이 수급이 들어왔다. 자, 식량주 오르고 나면 다음 어디냐? 바로 여러분들 천연가스 관련주 주목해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한번 지켜보세요. 천연가스 관련주 어떻게 되는지 지켜보세요. 그리고 천연가스 다음은 어디다? 계속해서 순환돼서 올라가는 종목들이 나온다는 거예요. 이런 하락장에서도 돈을 벌 수 있는 종목들이 존재한다는 거고, 제가 이렇게 급등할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데 왜 무료로 드리냐? 제가 주식을 십삼 년 동안 하면서 이제는 저도 경제적으로 안정기에 접어들었고, 그동안 제 스스로의 꿈이자 비전이었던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 되고 싶어서 이걸 실현하고자 제가 유튜브를 시작했기 때문에, 그동안 제가 유튜브를 일 년 좀 넘게 하고 있는데 아무런 돈을 일절 받지 않고 어떤 대가를 바라지 않고 모두 무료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능기부 차원에서 종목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매 월마다 이렇게 종목 보내드리면서 제가 처음에는 이렇게 문자로 드렸는데 지금 참여를 하시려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카톡방에 참여를 도와드리고 있고, 여기 참여하신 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시장에서 급등 나올 종목들 정확하게 매수 타점과 함께 매도 타점과 함께 계속해서 알려드리고 있고요. 실시간으로 제가 직접 대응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충분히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카톡방에 참여하시면 시장에서 급등 나올 종목들 제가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 카톡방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시 개인번호 공일공 칠이팔일 사육칠구 번으로 숫자 칠이라고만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카톡방 초대 링크를 문자로 답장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초대 링크 받으시면 제가 비밀번호로 같이 보내드릴 거예요. 문자로. 이게 카톡방이 비공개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비밀번호 입력하시면 바로 프로필 설정하실 수 있거든요. 설정하고 들어오시면 제가 바로 급등할 종목들 보내드리고 매수 매도 타점까지 보내드릴 거고요. 여러분들 궁금하신 거는 이 카톡방에 자유롭게 질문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알에이치 개인번호 공일공 칠이팔일 사육칠구 번으로 간단하게 숫자 칠이라고만 문자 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벤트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제가 삼월 달에는 한신기계 이렇게 추천드리면서 삼월 초부터 삼월 중순까지 제가 매수 타점 알려드렸는데, 이 문자 같은 경우는 이제 삼월 십육일 날 문자입니다. 제가 이때 육천삼백 원에서 육천육백 원 바로 이 자리죠. 이 자리 구간에서 제가 매수 타점 드리면서 매도 사인 있기 전까지는 홀딩하면 된다라고 제가 정확하게 이렇게 자세한 매매 설명서까지 보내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렇게 문자 받으시면 충분히 수익 내실 수 있고요. 삼월 십육일이면 비교적 늦게 참여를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내신 다음에 수익 인증까지 보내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간혹 가다가 이렇게 수익 내시고 커피 쿠폰이나 어떤 쿠폰 보내준다, 아니면 얼마 전엔 또 소고기 세트 보내주겠다 이러신 분들 계신데, 이게 한두 번 보내주다 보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엄청나게 쌓여요. 그래서 제가 이 쿠폰들 다 쓰지도 못하고, 제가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렸죠. 어떤 대가를 바라지 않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자 유튜브를 시작했다. 그래서 여러분들 쿠폰 안 보내주셔도 됩니다. 보내주신다면 제가 마음만 받고 정중하게 거절 드릴 거고요. 자, 그래서 사월 달에도 정확하게 사월 칠일날 목요일날 제가 휴림로봇 매수 타점 천칠백칠십 원에서 천팔백육십 원 구간 삼분할 매수 타점 드리면서 차트로 보시면 어디죠? 바로 이 자리입니다. 사월 칠일이 바로 이 자리고 음봉 자리고, 이 자리에서 매수 타점 드렸고, 제가 매도 사인 언제 드렸냐면 카톡 보시면 오월 십일날 이격 벌어진 상태에서 오일선 이탈했기 때문에 십일일날 양봉 나올 시 매도해라 이렇게 정확하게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그때가 언제냐? 바로 이때, 이때 두 번에 걸쳐서 제가 매도 사인을 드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부터 매수 사인 드린 자리부터 구십칠 퍼센트의 수익을 내드렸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사월 달에 이어서 오월 달에도 노터스 오월 구일 월요일날 정확하게 제가 추천드렸죠. 노터스가 이때 일 대 팔 무상증자 공시가 떴어요. 그래서 사만 원에서 오만 원 구간에서 매수해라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렸고요. 음봉 나올 시 매도 사인 드릴 예정이니까 그때까지는 홀딩하라고 정확하게 매매 설명서에 설명을 드렸죠. 그래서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 노터스 언제 매수하셨죠? 오월 구일이 바로 이 자리입니다. 장대양봉 나왔을 때 이때 제가 장중에 무상증자 공시 뜨자마자 매수 사인 바로 드렸고요. 일 대 팔 무상증자면 엄청난 거예요, 여러분들. 엄청난 거고, 제가 바로 매수 사인 드린 시점부터 언제 매도 사인 드렸다? 고점에서 제가 음봉 나올 때까지 홀딩하라고 말씀드렸죠. 상승 나오고 고점에서 음봉 나오자마자 욕심 부리지 않고 매도 사인 드리면서 이 자리에서부터 이 자리까지 얼마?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 내드렸다는 거예요. 이렇게 장이 안 좋은 상황에서도 제가 삼월 달부터 오월 달까지 한신기계, 휴림로봇, 노터스로 계속 시장이 안 좋아도 수익 낼 수 있는 종목 드리고 있는데, 제가 어떤 대가를 못 받더라도 노블레스 오블리주, 선한 영향력을 실천하고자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이벤트로 이 종목들을 제공해 드릴 거고요. 간혹 가다가 너 혼자 수익 내면 되지 왜 알려주냐 이렇게 비아냥거리는 사람들 종종 있는데, 믿지 않으면 참여 안 하면 되는 겁니다. 제가 참여 여러분들 안 한다 해서 손해보는 것도 없고, 제 방송 보시고 믿고 참여하시는 분들께만 시장에서 가장 최고의 종목을 제가 선별해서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카톡방에서 종목과 이 종목에 대한 실시간 대응까지 모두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릴 거고요. 그래서 이 카톡방에 참여하셔서 급등할 종목들 받으셔서 원금 복구하시고 수익 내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쪽 개인번호 공일공 칠이팔일 사육칠구 번으로 간단하게 숫자 칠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카톡방 초대 링크와 급등할 종목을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초대 링크 받으시면 프로필 설정하시고 들어오셔서 이 카톡방에서 인사 한 번만 남겨주세요. 인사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급등 종목과 매매 대응법 보내드릴 거고요. 아래쪽 개인번호 공일공 칠이팔일 사육칠구 번으로 간단하게 숫자 칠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노터스 보실 건데 오늘 육 점 삼 퍼센트 좀 큰 하락이 나왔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될 게 일단은 최저점을 지키고 있잖아요. 육천육백칠십 원을 지켜주고 있다는 거예요. 이때가 여러분들이 손절가라고 보시고 육천육백칠십 원 이탈하게 되면 손절하시면 돼요. 근데 아직은 홀딩하시면서 가져가셔야 된다. 그리고 한 가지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게 이 노터스가 되돌림 파동이 나올 수 있는 종목입니다. 왜냐면 되돌림 파동을 만들어가기 위한 모든 준비들이, 흐름들이 그런 시나리오대로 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제가 어떻게 하냐, 수도 없이 이런 종목들을 봤기 때문입니다. 차트를 좀 확대해서 보시면 노터스가 지금 이 자리에서 급등이 나왔잖아요. 무상증자 그 일 대 팔 무상증자 소식 나오고 나서 급등이 나왔어요. 그리고 다시 한번 급락이 나오다가 권리락을 맞았습니다. 일단은 일 대 팔 무상증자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팔십팔 퍼센트 정도의 권리락을 맞고 나서 그 다음에 다시 권리락 이후에 급등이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사만 원 부근까지 올라갔다가 급락이 나왔는데 삼각수렴을 일단 만들어줬어요. 이 자리에서 만들어준 이후에 지금 이 자리에서 지켜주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박스권을 만들었단 말이죠. 중요한 거는 시장에서 일단 관심을 받았던 종목이에요. 왜냐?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 종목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어요. 그만큼 노터스가 만약에 급등이 나온다? 당연히 사람들이 매수세가 강해지죠. 매수세가 강해지면서 관심을 많이 가질 거예요. 그때부터 다시. 그러면 그때는 거래량이 더 강하게 터질 수 있다. 왜냐? 시장에서 관심을 받았던 종목이 다시 한번 이슈를 받고 있기 때문에 거래량이 강하게, 매수세가 강하게 동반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로 인해 되돌림 파동이 나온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도대체 되돌림 파동이라는 게 뭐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이거에 대해서 제가 잠깐 설명을 드리면 재작년쯤인가 이제 재작 한 삼 년 전쯤에 삼성중공업이라는 기업이 있었어요. 자, 이걸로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삼성중공업가 엄청나게 급등이 나왔었어요. 그래서 급등 나온 이후에 급락이 나왔죠. 근데 이렇게 시장에서 관심을 받았던 종목은 죽을 때 죽더라도 그냥 죽으러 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떻게 된다? 되돌림 파동이 한번 꺾어지면서 나오고 나서 죽는다. 이 얘기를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리에서는 거래량이 잠겨요. 이렇게 하락하는 구간과 조정받는 구간에서는 거래량이 터졌다가 갑자기 잠깁니다. 이런 식으로 잠겨 있다가 다시 거래량이 실리는 시기가 있어요. 그때부터 되돌림이 나온다. 이 되돌림 파동 자체가 굉장히 큰 폭으로 나옵니다. 왜냐? 시장에서 관심을 받았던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매수세가 동반된다고 말씀드렸죠. 매수세가 동반되기 때문에 강하게 상승이 나온다. 삼성중공업은 되돌림 파동이 백육십 퍼센트 엄청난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 대세적인 상승을 놓쳤더라도 하락 이후에 되돌림만 먹었더라도 백육십 퍼센트의 수익을 거둘 수 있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노터스와 가장 비슷한 차트 에디슨이브이 보여드릴게요. 작년에 에디슨이브이가 지금은 이제 거래정지 이제 상장 폐지 관리 종목으로 들어가면서 거래정지에 들어갔는데, 일단 작년에 이제 무상증자 이슈로 그리고 쌍용차에 대한 이슈로 급등이 나왔어요. 근데 권리락 이후에 똑같이 노터스처럼 상승이 나왔다는 거예요. 그리고 상승 이후에 무상증자 시기, 이 신주 상장 예정일이 다가올수록 주가 빠졌습니다. 노터스랑 똑같죠. 아예. 노터스도 이렇게 신주 상장일이 다가올수록 주가 빠지고 권리락 이후에는 주가가 올랐어요. 그 이후에 어떻게 돼요? 박스권을 만들었어요. 이거 확대해서 보시면, 자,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근데 이 구간에서 어떻게 됐어요? 거래량이 처음에 터졌다가 점점 잠기죠. 그래서 노터스로 비교하면 노터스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 이 자리. 이 자리에. 이 자리에서 지금 에디슨이브이도 마이너스 구 퍼센트, 팔 퍼센트 나왔어요. 이때도 이 박스권 안에서 손실폭이 마이너스 팔 퍼센트까지도 나왔다는 거예요. 노터스도 지금 보시면 마이너스 육 퍼센트, 칠 퍼센트 나오고 있죠. 이런 식의 하락이 나오지만 결국에 이 자리를 계속 지켜준다. 지켜주다가 갑자기 이런 캔들이 나옵니다. 양봉에다가 윗꼬리 단 캔들. 그러면서 거래량이 좀 실렸어요. 이거 제가 뭐라 했죠? 세력의 매집봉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노터스가 지금 이 위치에 있다고 한다면 일 거래, 이 거래, 삼 거래, 사 거래, 오 거래 만에 이런 캔들이 나왔다는 거예요. 오래 걸리지 않아요. 최소 일주일에서 이 주 정도 사이에 급등이 다시 한번 나올 건데 세력의 매집봉이 한번 들어온다. 그 이후에 어떻게 됐다? 주가가 올라줬는데 이 상승폭이 이 박스권 자리에서부터 몇 퍼센트? 고점까지 사십칠 퍼센트, 사십팔 퍼센트 급등이 나왔다는 거예요. 사십팔 퍼센트의 상승폭이 나왔다. 그리고 그 이후에 어떻게 됐어요? 그 이후에 추적해보면 이 자리에서도 다시 한번 상승 나왔어요. 눌림목 다시 준 이후에 다시 한번 수급 실어주면서 몇 퍼센트 상승 나왔다? 백십 퍼센트 정도. 백십 퍼센트에 가까운 상승이 나왔다는 거예요. 그만큼 이 되돌림 파동이 시장에 관심을 받았던 종목일수록 강하게 나온다는 거예요. 왜냐? 시장에서 이슈에 민감하게 올랐기 때문에 다시 거래량이 죽더라도 수급만 한번 실어준다면 사람들이 이거 눈여겨보고 있다가 다시 매수에 참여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강하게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비교를 해보시면 이때 강하게 상승이 나왔었던 이때 거래량보다 이때 되돌림 파동이 나왔을 때 거래량이 더 큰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노터스랑 또 다시 돌아와서 비교를 해보시면 노터스도 이런 자리에 있는 겁니다. 지금 노터스 차트 보시면 권리락 이후에 상승 나왔다가 무상증자, 신주 상장 예정일이 가까워질수록 꺾여서 내려갔어요. 산을 이제 등반하도록 산 올라갔다 내려가는 것처럼 하락이 나왔지만 이 박스권 자리에서 어떻게 됐어요?
거래량이 점점 잠긴다고 말씀드렸죠. 이런 자리에 있는 거예요. 여기서 거래량 실어주면서 양봉 캔들 하나만 띄워주면, 윗꼬리 단 양봉 캔들 하나 띄워주면 세력의 매집봉이고 그때부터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이게 바로 되돌림 파동이고, 이 되돌림 파동의 최소 범위는 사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백 퍼센트 이상까지도 되돌림 파동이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노터스 제가 계속해서 실시간 대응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 지금 주식은 누가 실시간 대응을 잘하냐에 따라서 주식 계좌의 수익률이 천차만별로 달라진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실시간 대응을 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노터스 여러분들 실시간 대응 도와드리면서 오월 달부터 제가 공시가 떴을 때 무상증자 공시 뜨자마자 일 대 팔 무상증자에서 오월 구일 월요일날 매수 타점 잡아드렸어요. 사만 원에서 오만 원 구간 구간 매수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 이후에 어떻게 됐어요? 차트 보시면 제가 추천드렸던 날짜가 오월 구일이에요. 바로 이날이에요. 이때 무상증자 공시가 장중에 떴습니다. 이때 제가 매수 사인 드리고 매도 사인 드리던 이 시점까지 백십 퍼센트의 수익을 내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이때 매도 사인 드리고 나서 이때는 제가 다시 한번 매수 사인 드리지 않았습니다. 권리락 이후에도 이때는 사실 매수하기가 어려웠어요. 계속 상한가로 올라갔기 때문에 매수 사인 드리지 않았고 이 고점에서도 절대 잡지 말라고 했어요. 무상증자 전까지는 주가 빠진다고 했습니다. 빠지고 나서 제가 이때 뭐라 말씀드렸냐면 되돌림 파동 나올 거니까 다시 매수 타이밍 잡아드린다고 했어요. 만약에 제 영상을 못 보시고 미리 매수하신 분들도 절대 늦지 않았어요. 미리 매수하신 분들도 손실 보시더라도 이 육천육백칠십 원짜리 지켜준다면 끌고 가셔야 됩니다. 끌고 가시면서 충분히 되돌림 파동으로 우리가 수익으로 전환하고도 남는다. 왜냐? 최소 사십에서 백 퍼센트 오를 거니까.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실시간 대응 도와드리고 있는데 아무래도 영상에서는 실시간 대응이 어렵기 때문에 제가 카톡방 실시간 소통방을 열었어요. 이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이 소통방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입장하신 분들께 제가 노터스에 대한 되돌림 파동 일 차 파동과 이 차 파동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일 차 파동에 대한 매수 타점, 이 차 파동에 대한 매수 타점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목표가까지 여러분들에게 실시간 대응을 도와드릴 겁니다. 그리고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모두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적극적으로 여러분들 참여하셔서 실시간 대응 받으시기 바라겠고요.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참여 방법 간단합니다. 아래측 개인번호 공일공 칠이팔일 사육칠구 번으로 노터스라고만 간단하게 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카톡방 초대 링크를 문자로 답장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 문자 받으시면 제가 거기다 비밀번호 같이 보내드려요. 이 카톡방이 비공개방으로 운영하다 보니까 여러분들 비밀번호 입력하신 다음에 들어오시면 되고요. 제가 문자에다가 비밀번호 같이 보내드릴 겁니다. 들어오신 다음에 여러분들 노터스 매수가만 알려주시면 제가 여기에 맞게끔 실시간 대응 도와드리고 그리고 되돌림 파동에 대한 실시간 타점까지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궁금하신 내용도 자유롭게 질문 남겨주시면 됩니다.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측 개인번호 공일공 칠이팔일 사육칠구 번으로 간단하게 세 글자 노터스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셔도 정말 저에게는 큰 힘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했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